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업스타일의 도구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 업스타일 도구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백콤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실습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핀 꽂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필요한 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 포니테일만 한번 했죠. 오늘은 필요한 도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필요한 건 여러분 업스타일 브러쉬라는 게 있어요. 업스타일, 업스타일 빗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오발 빗이라고도 해요. 요 빗은 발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그래서 오발 빗이라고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발이 이렇게 있어서 오발 빗이라고 하고, 업스타일 빗, 빗, 빗은 조금 다른 게 일반 빗보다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가시처럼 생긴 것들이 중간중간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엉키는데, 어, 백콤을 넣는데 좀 더 용이하게 만들어져서 나온 업스타일 오발빗 또는 업스타일 브러쉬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 일반 단면 브러쉬는 지난번에 설명드려서 알고 있죠? 이런 단면, 단면 브러쉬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브러쉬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꼬리빗. 여러분들 꼬리빗 아시죠? 어, 일반 꼬리빗. 그 다음에 끝에가 이렇게 재질이 쇠로 돼 있는 쇠, 쇠 꼬리빗이 있어요. 이것도 업스타일 할 때 밑에 엉킴이 있거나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핀셋은, 업스타일 핀셋은 여러분들 일반 핀셋하고 달라요. 일반 핀셋은 이런 거는 커트하실 때 사용하는 핀셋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얇고 쇠로 돼 있는 요, 요, 요 핀셋이 업스타일 핀셋이에요. 그래서 업스타일 핀셋은 얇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은 핀셋, 핀컬핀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핀컬핀이 있어요. 이런 것도 업스타일 할 때 작은 부분을 디자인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도모 브러쉬 보시면 업스타일 브러쉬죠. S 브러쉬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자, 종류가 꽤 여러 가지죠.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접을 수 있으면서 어, 접을 수도 있고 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브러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조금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는 업스타일 브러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핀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핀은 여러분들 어, 시험 볼 때도 많이 쓰시고 그랬던 이런 대핀, 요거 큰 거 대핀. 그 다음에 실핀, 실핀이요. 실핀, 작은 실핀 보시게, 보이시나요? 네, 실핀. 그 다음에 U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어요. U핀은 커다란 U핀이 있고요. 이렇게 U핀. 자, 보이세요? 음, U핀. 큰 거. 그 다음에 중간 거, 중간 핀. 그 다음에 작은 핀, 이렇게 작은 핀, 그 다음에 정말 작은 실핀으로 되어 있는 핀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가는 핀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모발의 양에 따라서 쓰고요. 요거는 이제 모발에다가 어, 사용하는 음, 그런 여러 가지 이 피스 종류의 하나예요. 이런 피스가 있고요. 또 이렇게 고불고불한 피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업스타일 망이 있고요. 업스타일 망이 있습니다. 망은 검정색도 있고 뭐 갈색도 있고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업스타일 싱입니다. 싱은 머릿속이 어, 짧은 머리를 하거나 또는 어, 모발의 형태를 만들 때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용도로 쓰고요. 이거는 둥글게 만들어서도 사용하고 뭐 길게도 만들어서 사용하고 다양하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건 여러분 뒷꽂이죠? 머리를 다 완성한 다음에 뒤에 장식하는 뒷꽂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에센스고요, 여러분들. 요거는 스프레이고요. 요거는 강력 스프레이, 스프레이예요. 물로 되어 있어서 완전하게 픽싱할 때 사용하는 스프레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과 같이 업스타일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backcomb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backcomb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백 그러면 뭐예요? 뒤로, comb 그러면 빗이죠. 빗이 뒤로 가면서 엉클어주는 모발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업스타일에 있어서는 이 backcomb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거꾸로 엉킴이 있어야지 여러분들 핀 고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핀 고정도 형태를 만들었는데 핀이 고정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머리가 금방 망가집니다. 그래서 핀 고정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되는데 거기에 바탕을 만들어주는 것이 또한 backcomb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backcomb에는 크게 두 가지 backcomb 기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롤링 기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구십 도의 backcomb을 넣는 것이 아니라 빗을 거의 눕히다시피 해서 긁어내듯이 형태를 만드는 건데, 이런 긁어내듯이 하는 backcomb은 뿌리 부분에 볼륨을 줄 때, 그 다음에 위에 부분에 깨끗하게 하고 아래에서는 엉킴이 있어서 우리가 핀을 고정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예전에는 굉장히 큰 머리로 backcomb을 뿌리에서부터 위에까지 전부 다 넣는 그런 방법을 썼는데 지금은 롤링 기법을 사용해서 그 부분만 넣는 기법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 두 가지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머리 일반적으로 항상 할 때 일단 지금 가름, 가, 가르마는 가운데 가르마 나, 어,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 ear to ear 파트 만들으셔서요. 핀은 그냥 이렇게 딱 찔러 놓고 우리 백 부분에서 backcomb 하는 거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용이할 것 같아서요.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backcomb 넣을 때 있어서 사용할 때 우리가 귀를 중심으로 위에 부분은 볼륨이 살고 아래 부분은 볼륨이 아래쪽으로 돼 있어서 backcomb 넣는 방법도 위로 빗질해서 위에서 아래로, 밑에 쪽은 밑에서 아래쪽으로 backcomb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어, 사이드 부분을 양쪽 따로 남겨놓고 위에 부분부터 할 건데 top 부분 할 때 우리가 어, top 부분에 가운데 가르마를 탔으니까 코선을 중심으로 섹션을 나누는데 backcomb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폭이 너무 넓으면 텐션이 조절이 안 돼서 전부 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텐션을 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폭은 한 이, 삼 센티미터 잡으셔서 backcomb 넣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요. backcomb 넣으실 때는 물고기 모양처럼 위에는 첫 번째 하나 둥글게, 거기에 이어서 벽돌 쌓기처럼 이렇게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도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 그물 모양으로 나누어서 쭉 내려가면서 backcomb을 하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우리가 코선을 중심으로 top에서 둥글게 약간 반원, 반달 모양으로 섹션을 나누셔서요. 이렇게 나누셔서 하시는데 제일 위에 부분 우리가 폭을 몇 센티미터로 하라고 했죠? 네, 이 내지 삼 센티미터인데 여러분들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세요. 삼 센티미터 정도 잡으셔서 하시고요. 자, 제일 위에 부분은 우리가 rolling backcomb 넣을 거예요. rolling backcomb은 어떻게 넣는다 그랬어요? 자, 빗질은 제일 꼭대기까지 위로 깨끗하게 빗질 하시고요. 왼손으로 힘있게 잡아주시고요. 각도는 내가 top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각도를 살리기 위해서는 앞으로 한 백이십 도 정도 미신 다음에 할 거예요. 그래서 빗이 누워서 들어갑니다. 그대로 세워서 구십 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의 눕다시피 한 십오 도 정도 눕힌 상태에서 자, 이렇게 긁어내듯이 자, 다시 잡으시고요. 긁어내듯이 눕혀놓고 자, 밑에 부분 긁어내듯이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하셔서 자, 놓으시면 어때요? 여기가 볼륨이 이렇게 많이 살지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top 부분에 세 파트 정도는 우리가 rolling, rolling backcomb으로 들어가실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백이십 도 정도 잡으시고요. 아랫부분에서 눕혀서 빗이 누워서 들어갑니다. 빗이 누워서 자, 십오 도 정도 하셔서 밑에 부분에 백콤 완전히 넣으시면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백콤 이렇게 많이 힘있게 들어갑니다. 볼륨 장난 아니죠? 자, 그 다음 그물 모양으로 들어가죠. 우리가 이렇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 롤링 백콤입니다. 자, 눕혀서 십오 도 정도 눕혀서, 자, 롤링 백콤, 롤링 볼륨 장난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보시면 그물 모양으로 들어가시는데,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구십 도 백콤 들어가려고 그래요. 자, 구십 도 백콤, 자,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구십 도 백콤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또 그물 모양으로 뜨셔서 구십 도 백콤 들어갑니다. 자, 구십 도 백콤은 이렇게 구십 도 백콤 들어갑니다. 그물 모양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는 머리카락 strand를 들고 밑에서 해줬는데, 여기서부터는 자, 귀 정도의 선까지 내려오시면 그때부터는 똑같이 그물 모양으로 들어가지만 밑에 쪽에서 이렇게 백콤을 넣는 게 훨씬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콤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떠세요? 여러분, 백콤이 위에 부분 하나, 둘, 세 파트는 롤링 백콤을 넣고요. 나머지는 구십 도 백콤을 그냥 마음껏 푹푹푹푹 넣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백콤을 이렇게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 헤어 트렌드 쇼 같은 데 보러 가면 이렇게 백콤 넣고 나서 쭉쭉쭉쭉 이렇게 펼치는 과정을 쫙 보여주기도 해요. 근데 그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쇼적인 부분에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들을 만졌을 때 솜사탕 같이 이렇게 푹신푹신푹신하게 백콤을 넣은 상태에서 요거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찢어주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용이하고 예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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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콤 넣은 부분을 이렇게 하나씩 찢어주는 과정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롤링 백콤과 구십 도 백콤에 대해서, 기본 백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롤링 백콤 한번 그대로 내려주시고요. 롤링 백콤 한번 그대로 내리니까 위에가 매끈하지요. 그죠? 여기다가 우리가 핀 고정하는 것도 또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머리 만져보시면 부드럽게 자, 잘 됐나 보시고 여기에 핀 고정하는 것도 또 우리가 공부할 거거든요. 그래서 핀은 여러분들이 실핀이든 핀은 일자로 꽂는 일자 핀 꽂는 방법이 있고 세로로 핀 꽂는 방법도 있어요. 디자인에 따라서. 그런데 기본 기법이기 때문에 일자로 핀 꽂는 방법을 할 건데, 일자로 핀을 꽂을 때는 자, 실핀과 실핀 사이가 핀 꽂고 나서 자, 이렇게 실핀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이렇게 꽂는 것이 아니라 삼분의 이 정도 겹쳐지게 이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핀 꽂는 방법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겹쳐지도록 쭉 겹쳐져서 머리카락이 단단하게 핀이 꽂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하면서 일자로 쭉 핀을 꽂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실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하셔서 백콤이 된 상태에서 핀을 꽂으면 핀 꽂는 것도 용이하고요. 단단하게 꽂혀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실핀을 가지고 여러분들 쭉 차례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왼쪽에서부터 핀을 꽂는데요. 자, 왼쪽 귀선부터 시작해서 핀을 꽂을 거예요. 손을 잡은 상태에서 손을 왼손이 머리카락을 이렇게 감싸 안으시고요. 핀 보시면 핀 보시면 작은 실핀이지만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있어요. 아랫부분은 음, 핀이 좀 더 긴 부분이 아랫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랫부분을 손톱으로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펼치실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핀 뽑기 좋기 때문에 아래쪽을 손으로 눌러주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다 잡은 상태에서 자, 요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하셔서 잡으셔서 자, 귀선서부터 핀 갑니다. 자, 하나를 꽂았어요. 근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꽂으시고 나서 그 다음 거 꽂을 때는 아까 설명했듯이 삼분의 이 지점, 삼분의 이 지점, 자, 꽂습니다. 그 다음 모발 내려주시고 삼분의 이 지점 또 핀 꽂습니다. 다음 모발 내려주시고 삼분의 이 지점 핀 꽂습니다. 삼분의 이 지점 꽂아야 모발과 모발 사이에 머리카락이 빠져나가지 않고 단단하게 꽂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분의 일 지점이 아니라 삼분의 이 지점부터 겹쳐지게 꼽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자, 삼분의 이 지점 핀 꽂습니다. 좌측에서 우측으로 진행했어도 마지막 거는 거꾸로 핀을 꽂습니다. 자, 좌측에서 우측으로 핀이 쭉 갔습니다. 이렇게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해서 쭉 가셨고요. 똑같이 귀선에서 자, 이제 마지막 요거 하나 하시고 나서 그 다음 거는 반대로, 반대편으로, 자, 이쪽에서 반대편으로 꽂으셔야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고 정리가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일자 머리 핀 뽑기를 쭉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음, 백콤이 넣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자 핀 뽑기와 백콤 넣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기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